야 대리 방송 보고 있지? 내일 이거 다 해놔. 알았어? 싹 다 해놔 이거. 13,000 다이아로 딱 충분하게 여기 이제 합리적으로 현명하게 과금해라. 더 쓰면 없으니까.
야, 사또야, 13,000 다이아로는 뭐 좆도 하지도 못하니까 한 10만 다이아는 꼽아놔야 돼. 응.
아니 형 10만 다이아로 이거 할 바에는 쌍칠귀걸이 띄워줘.
음. 네가 10만에 쌍실귀걸이 띄우지 형이 100만 원 후원할게. 너 못 띄워.
진짜로요?
사또홍님 후원 2,000원 감사합니다.
안 뜨면 후원해야 되는 게 맞거든?
사또야 창현이 하루된 캐릭도 탱컬렉 50% 넘더라.
안 뜨면? 근데 안 뜰 확률이 네가 훨씬 많기 때문에 뜨면 형이 후원.
니 팬인데 쪽팔리다.
형 그 정도로 베팅할 수 있어.
깨말못.
형 진짜 문주한테도 물어봐. 형 문주한테도 후원 안 했어.
얼마라 그랬죠? 제가 얼마 띄운다 그랬죠 방금?
10만 다이아에 네가 쌍칠귀걸이 띄우면은 형이 100만 원 후원한다니까?
지금 쌍육귀걸이가 있는 상태예요 심지어.
어, 너 못 띄워.
형 내가 진짜 이 상태 66 있는 상태에서 내가 10만 다이아 충전해갖고 쌍칠 띄우면 진짜 100만원 진짜 줄 거죠?
어, 어, 어. 원래는 혈원인데 동생인데 안 떠야 후원하는 게 맞잖아. 그래서 너 무조건 안 뜨기 때문에. 근데 100만 원 줘야 되니까 뜨면 준다고.
100원 주고 붕어빵 10마리 사오라는 거랑 뭐가 틀리냐.
아 이거 진짜죠? 약속하고 형 진짜 이거 또 애누리 없어 또. 야 이거 떴으니까 받지마.
형이 뭐
야 형 때문에 떴으니까 받지마 이런 거 하지마
형 저 오늘
아니
또.
그만둘게요.
형이 뭐 저기도 아니고 뱉은 말 형은 지키잖아.
월급도 존만큼 주면서 원하는 건 존나 많네.
<clears throat>
아내 때려친다. 카톡 확인해라.
아니 웬만하면 하지 말라 이 말이야.
일 그만두는 김에 한마디 하고 갈게. 샤또기 새끼.
아 형 이거 무조건 뜹니다. 제가 장담하는데.
아 이거 잠깐만 나 말 실수했어. 이것도 씨발 내가 사또까지 보내는 거 아니냐 이러다?
아니 진짜 저 무조건 떠서 그래요. 진짜 저 진짜 띄울 자신 있어서 그래요. 형이 100만원 주면 내가 150으로 띄우는 거니까 10만 다이아 나 카드값이 있으니까 충전해갖고 저 그럼 진짜 띄우고요.
지금
왜냐면 어제 쌍실귀걸이 진짜 갖고 싶거든요 진짜로.
아니 떠야 준다고.
아 그니까 뜨면 주라. 안 뜨면 안 줘도 돼. 그냥 뜨면 주라고.
그래
그니까 한다고 그러면 형 10만 다이아 한다 형?
해.
아 진짜죠. 여러분들 이거 증인입니다. 야 매니 야!
아니 잠깐만 미리 얘기할게.
김남현님 후원 2,000원
나 미리 딱 한마디만
예.
감사합니다.
할게.
예.
여러분 사또 팬분들 잘 들어.
아, 문주형이 없으니까 이제 도구형이 낚시하네.
이거 여러분들 지금 이거 인정하는 거야?
크크밥솥 소리 벌써 들리네 크크.
사또 말 인정하는 거야? 아니면 하지 마는 거야? 나 말 주워 담게 그냥. 이것도 만약에 날라가면 내 욕 존나 할 것 같은데
아니 안 하죠 형. 이건 기회인데. 이건 무조건 기회인데.
지금 사실상 이문주 거의 뭐 현실 복귀한 거거든. 지금 멘트 안 뜨고 있거든.
아 한 거 안 왔나 문주 형?
얘 10만 다이아 날려도 너 멘탈 안 나갈 자신 있지?
아 형 사또입니다. 10만 다이아에 뭐 멘탈 나가요 형. 족밥이 아닌데.
형이 100만 원만 준다면 하지.
아니 100만 원을 주서 하는 게 아니라 뜨면 준다니까?
아, 그니까 뜨면 100만 원 준다 그러면 한다고. 안 뜨면 주지 마요.
안 뜨면 안 주고, 안 뜨면 안 주고.
무과금은 안 줘도 돼.
어.
나 근데 무조건 뜰 자신이 있어.
해 그럼 해봐.
공격금지님 후원 2,000원 감사합니다.
진짜죠.
해봐.
시 8놈의 마카오 1일 1도박 안하면 입안에 가시가 돋냐.
쌍칠귀걸이를 무슨 씨발 10만 다이아 무슨 장난이나. 쌍칠을 어떻게 하나는 모를까 진짜.
참나.
악몽님
쌍은
형, 이거
후원 2,000원
힘들어.
푸기검기랑 똑같은 급입니다.
감사합니다.
무조건 뜹니다.
군주한테 연락해서 지금 한게임 머니 제한 아직도 있냐고 물어봐줘.
일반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해도 되는데 너는 일단은 기본적으로
방송을 안 켜.
아, 저 진짜 합니다.
깔려있는
저 진짜 현질해요 지금.
해. 해봐.
자! 자! 내가 만약에 쌍칠귀걸이가 뜬다. 미션 주실 분. 안 뜨면 안 줘도 돼. 도구 형이랑 누가 같이 묻어줘. 공짜로 띄울 수도 있으니까. 안 뜨면 안 받을게. 미션 줄 사람. 깔끔하게 10만 다이아 갈라니까.
<laughs>
제발 여기서 미션 한 번만 누가 줄 사람.
어.
같이. 농담 아니야. 군주 자세가 나오게 쌍칠귀걸이 띄우면은 진짜 데미지 개세죠.
띄우면 내가 20만원 후원한다.
보여줄게.
실패하면 삭발해라.
아이, 삭발 장난 아니야. 그건 안 되지. 자, 일단 보여드릴게요.
김남현님 후원 2,000원 감사합니다. 여러분, 어차피 사또형은 합니다.
자,
우리모두 원기옥
아, 한 명 넘어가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내가 쌍칠 띄우잖아요?
준비해주세요. 돈 3,000원입니다.
방어구 4에 리덕 2에 데미지 2에 스턴 내성 4%, 데미지 포트블래스트 2% 증가에 근거리 면역, 원거리 면역, 마법 면역에 스턴 내성 4%에, 그니까 정확하게 방어력 4, 공격력 2, 데미지 reduction 2, 면역력 3%에 거기다가 스턴 내성 4%에 포트블래스트 2%까지 늘어. 진짜 이렇게만 늘면은 진짜 다 대맹이 깨집니다. 구라 아니라. 야, 여러분들, 자, 만약에 제가 이거 10만 다이아로 띄운다. 일단 도구형 100만원 확정이야 이거.
자, 일단 여러분 지금 13,000 다이아 있습니다. 저거까지 해서 만약에 10만 원 추가 충전이 아닙니다.
10만, 딱 10만, 딱 10만.
정확하게 딱 지금 사또가 충전해야 되는 거는 98,000 다이아, 아니, 88,000 다이아를 충전해야 되는 거예요.
쌍칠 띄우면 원기옥 모아줄게. 일단 아가리 그만 털고 질러라.
쌍칠 띄우면 원기용 모아주신다고요? 아, 진짜 농담 아니에요 여러분들. 진짜죠? 도구형 100만원 진짜 형 찐입니다. 또 나 떴는데 뭐 깎아, 사또야 떴는데 막 이런 말 하지 마세요.
국박치기님 후원 2,000원 감사합니다.
진짜로.
뜨면 카카오페이로 10만원 보탠다.
아, 형은 배틀만 지키잖아.
오케이, 뜨면 카카오페이 10만원. 오케이. 씨발, 어차피 인생 한 방 7만 뜨면 돼. 내가 볼 때 이 새끼가 아니야. 이 새끼야. 끼고 있는 새끼 아니다. 이 새끼다. 이 새끼는 어차피 7대 한 명은 이 새끼가 6이 떴다는 건 7대 운명이었다는 거지. 설마 안 뜨겠냐 진짜. 제발. 이것만 뜨면 일단은 인생에 한 걸음 가까이 왔어. 제발.
제발. 아, 씨발 죽겠다. 진짜 긴장돼서. 3, 2, 1. 제발! 와, 씨발! 와, 씨발! 와, 씨발년. 와, 욕을 안 할래. 할 수가 없네, 씨. 아, 이거 100% 두 개 중에 하나는 뜨거든? 아, 이게 근데 이걸 띄우는 건 의미가 없어. 가, 씨발. 어차피 뜰 놈 뜰.
취사 완료 치치치.
간다. 진짜 농담 아니라 무조건 뜬다, 이거. 제발, 형님, 하나님, 예수님, 부처님, 제발. 제발! 씨발! 걸렸어! <laughs> 걸려! 들었어! 걸렸어! 걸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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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었어! 이 새끼들! <laughs> 아이, 돼지형! 100만원 잘 받아갈게요. <laughs> 야, 이게 뜨는구만. 야. 야. 와, 대박. 오케이. <laughs> 나이스. 하나 남았다. 하나 남았습니다. 아, 제발.
여기가 밥통 잘 팔린다 해서 왔습니다. 취취취취취.
와, 대박. 어! 어! 걸렸어! 세 개면은 여러분들 솔직하게, 야, 세 개는 가능하잖아. 어? 여러분들 솔직히 세 개는 인정하시잖아요. 걸렸어. 야, 설마 세 개나 있는데 이게 7 안 뜨겠냐? 어? 진짜 이거 웬만하면 두 방 안엔 떠야 되는데.
구독과 좋아요는 BJ 사랑입니다.
예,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방어력이 reduction이 면역력 111에 스턴 내성 2%까지. 아, 한번 띄워보겠습니다, 형님들. 깔끔하니 깔끔하게. 하, 긴장 존나 되네요.
자, 이번에는 끼고 있는 놈부터 갈까? 아, 왠지 끼고 있는 애가 아니야. 가운데로 갈게. 얘부터 갈게요. 얘하고 끼고 있는 놈 간다. 마지막에 뜬 놈은 내가 볼 때 연타니까 안 될 것 같고. 자, 이번에 쌍칠 뜨면 지금 후원 주신다 하시는 형님들도 많았고 도구 형이 100만원 주신다고 미션을 주셨습니다.
미친존잘님 후원 2,000원 감사합니다. 제물로 다 쓰여질 것 같은데.
가자! 씨! 지금이 타이밍. 무슨 타이밍?
택진아 가자.
오줌 싸는 타이밍.
쏙 넣어주자.
Let's go. 자, <clears throat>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게 여러분들 공지충분들 죄송한데 제가 요거를 클릭해야 떠요. <laughs> 요거를요 제가 클릭을 해야 떴는지 안 떴는지 멘트가 뜬답니다. 여러분들이 잘 모르시는 것 같아서 제가 알려드리는데 눌러야 멘트가 뜹니다. 아시겠어요? 이 공지충분들? 예? <laughs> 갑니다. 3, 2, 1. 제발 한 방에 뜨면 8 간다. 제발 형님, 하나님, 예수님, 제발! 와!
엄마가 준비한 식사는 배트 10개 감사합니다.
와!
엄준식 화이팅. 7렙 떴다.
걸렸어. 걸렸어. 걸렸어! <laughs> 택진이 형님! 택진이 형님! 감사합니다. 드디어 사또 이 사또를 오랜만에 도구형 멘트 한번 갈게요. 택진이 형님, 사또가 택진이 형님을 팹니다. <laughs> 자, 도구형 나타나세요 일단.
노스트라다무스님 후원 10,000원 감사합니다.
자,
이 하루를 애써 버티는 너를 그럼에도 미소 짓는 너를 어제와 같은 오늘을 사랑.
원기용 나갑니다. 축하합니다.
신상 2020년 쿠쿠밥소 치치치치.
취취취취취취 쿠쿠 밥솥.
일단 도구 형님 나타나세요. 자, 도구 형님 일단 들어오세요. 일단 뭐 받을 건 받아야 되니까. 아, 마이너스 166방에 만나면 168방 리덕 32. 자, 도구 형 일단 뭐 잠수 타지 마시고 일단 오세요 형님. 일단 두 개 남았는데. 자, 도구 형.
불돼지 참수다.
아이, 도구 형 잠수 타지 말고 나타나세요. 빨리 소파에 누워있다가. 도구 형 일단 오세요.
삼촌님 후원 50,000원 감사합니다.
사또야 축하한다.
아, 삼촌 형님 5만원 후원.
미션 축하해.
야, 역시
아, 감사합니다.
김진현님 스폰서
감사합니다.
후원에 그냥 당첨금에 쌍칠에.
후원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아, 형님.
야, 드디어 저주가 풀렸네.
그죠?
야, 씨, 우리 사또가 여러분 드디어 저주가 풀렸습니다. <laughs> 네.
봤죠? 형, 이거 뭐 아직 8까지 뜰 수도 있거든요.
해봐, 발라버려. 쟁하자, 이제 좀 쟁 좀 하자, 좀. 아이씨.
예, 일단 형 입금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존나 재미없네. 쌍채 떠서
아, 뭐.
100만원.
방송 망해버렸네.
그치.
택진아 이건 아니.
아니 그치가 아니라 일단은 뭐 100만원 입금 좀 부탁 좀 드릴게요, 형님.
아, 준다고 했지. 형이 오늘 준다고 안 했잖아.
예?
내일 줘도 되냐?
아니 형님, 시청자 이제 13,000명 있는데 지금 여기서 또 왜 이러신가 불도그인데.
아, 형수가 지금 자. 아니, 그게 아니라 형수가 잔다고. 자는 거 깨워? 안 준다고 안 하잖아. 준다고 내일 줄게. 야, 맞다.
아니 형님,
그리고 여러분, 이거 정확하게 내가 이게 시청자들한테 물어볼게. 여러분, 저번에 문주랑 사또랑 2대1 떠갖고 5천 다이아 내가 받아야 되는데 이 새끼 반밖에 안 줬거든요? 저도 반만 줘도 되죠?
고영진님 후원 11만 9천원
인정?
아니 그거 내가 깎았습니까?
감사합니다.
그거 문주 형이
아니, 조용히 해. 인정?
잘 가자 치키치키.
깎았잖아.
아니, 여러분, 시청자 민심대로 갈게. 인정, 노인정 그것만 얘기해.
아, 영진 형님 11만 9천원 감사합니다.
저 새끼도 저번에 5천 다이아 빵에서 2,500 다이아만 줬거든?
잘 쓰겠습니다. 형, 내가 분명히 시작 전에 이 말 할지 말라 그랬죠.
민심으로 가자, 사또야. 이거 솔직히 네가 축하할 일인데 이거 민심으로 가자.
아, 적당히 하세요. 그거 이문주가 깎은 거잖아요.
야, 다 인정. 야, 계좌 불러. 지금 54 줄게. <laughs> 왜? 너도 반 깎았잖아. 민심을 따라. 이게 민심이야.
적당히 하세요.
아니, 10인정도 나오네.
아, 어떻게 100만 원을 어떻게 50으로 깎냐고.
노인정이 거의 없어.
그거 5천 다이아, 2,500 다이아 이문주가 안 줄라는 거 나는 문주 형이 깎아서 준 건데.
<clears throat> 아니, 금액이 뭐가 중요하냐고.
아이, 형님 진짜 인생 힘들어요, 형님.
금액이 뭐가 중요하냐고.
저 진짜
아니, 솔직히 추하다는 발언은 여러분 <clears throat> 잘 모르는데 사또 제 징징대죠?
타타샤님 후원 2,000원 감사합니다.
쟤 지금 얼마 쓴 줄 아세요?
축하한다 원기옥 가자 키읔 키읔 키읔.
200 써갖고 후원으로 100 뽑고 저한테 100 갚죠?
아, 뭔 100을 뽑아요.
그냥 저 돼지야.
예, 그럼 이거 공짜예요, 형님들.
아, 내가 카드, 여러분 카드값 보여드릴게요.
공짜로 띄운 거야.
아, 진짜 구라 아니라 카드값 보여드릴게요.
<clears throat>
야, 진짜 이거 너무 서운하네, 형. 아, 형님 뭐 불도그 아니고 핫도그입니까?
김지훈님 스폰서 후원 감사합니다.
아니, 그러니까 좀 나도 깎아줘, 씨발.
아, 그러니까 형이 핫도그냐고. 그러니까
아니, 좀 받은 게 있으면 좀 불불 돌아야지. 어떻게 씨발 받아 처먹기만 해.
자,
대가리에 씨발 고지가름마에 러브채 받고 그냥 저기 해버릴라 그냥.
<laughs> 여러분들 카드 한도 1480 썼어요.
어?
221만원 남았습니다. 인생 걸고 찌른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지금 쓴 것만 얘기해. 지금 쓴 것만.
신광필님 후원 2,000원 감사합니다.
아니, 자, 그러면, 자, 그럼 불도그 팬이 50만원 쏘면 내가 인정해줄게.
도그 개인정 미친인정.
야, 아니 그게 아니라 좀 깎아달라고. 나도 안 깎아줄 거야? 아니 여러분, 내가 딱 물어볼게. 사또가 깎아주는 거면은 내가 저긴데 안 깎아줘도 나 입금할게.
강아지 TV님 후원 2,000원 감사합니다.
됐지? 사또가 안 깎아줘도 나 100 입금할게.
받은 만큼 돌려줘야지 그건 완전 인정이지.
이거 둘이 쇼고 보자.
뭐 하면요?
<clears throat> 네가 다 달라면 다 주고 깎아주면 깎아줘. 근데 형도 반 깎아줬던 건 넌 알지? 그리고 너 지금 이거 팔각이야.
아니, 근데,
너 이거 잘 생각해.
아니, 그거 형, 근데 문정이 깎은 거 아닙니까?
아니 문주가 깎았어. 너 결국에 너 2,500원만 줬잖아.
아, 어저께 구 작은 날 사드렸잖아요.
불도그 사이즈 한번 보여주자.
야, 군주로서 그 정도 못하냐?
아, 이럴 줄 알았어.
진정한 가진 녀석인 걸 증명해봐.
아이, 뭐? 뭐 혈원들한테 전설도 사주고 여태까지 약속한 거 약속.
야야야야야, 계좌 찍어. 계좌 찍어. 니네 앞으로 씨발 뭐 4개 해가지고 진짜 안 줬다 진짜. 형 귓방망이 후려버린다 진짜로. 구라 아니고.
아니 뭐 아니 뭐 나한테 뭐 혈원들한테고 뭐 여태까지 미천 걸고 뭐 해가지고 뭐 안 지켜본 적이 한 번도 없다고.
내기할 때 무조건 갖고 와라 진짜. 너 문주랑. 야야 됐어. 불러. 140개. 계좌 찍어.
내가 불도근데 뭐
야, 난 진짜 아니야. 앞으로 눈물이야. 난 절대 안 갖고 줘. 여러분 이거 오늘 기억하세요. 지금 13,000명. 이거 기억해야 돼. 다 기억해야 돼. 나 앞으로 다 받을 거야 진짜 얘네한테. 얘 10원 한 장 안 깎아줬다 지금.
그냥 앞으로
그것도 개대박 던졌는데.
아니 저 아니 형 저는 앞으로 내기를 안 할 겁니다.
맞지? 맞지? <laughs>
<laughs> 아, 예.
센데?
아, 저는 앞으로 내기를 안 할 겁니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여러분
자, 마지막으로 그럼 민심 물어볼게.
김남현님 후원 2,000원 감사합니다.
자, 기다려, 알았어.
근데 사또형
자,
야 솔직히 시청자 민심으로 가자.
요즘 도구 형님이
얼마 주라고 한대로
알았어.
잘해주긴 했음.
줄게요 제가.
민심으로 갈게. 자, 여러분들 50만 원만 받는다 숫자 1번. 100만 원 받는다 숫자 2번. 진짜 민심으로 가. 알았어. 진짜 민심으로 가.
김지훈님 후원 10,000원
까가줘라 깎아줘.
에?
감사합니다.
대인배 모습을 보여라
아이, 10,000원 감사합니다.
8 뜨면 50 인정.
50원.
자, 민심으로 가.
아니 여러분 어차피 다 50이라 50 주라고 해도 저 100 주라고 했어요. 성격 알잖아요 여러분.
오케이. 50만 받을게요.
예스 행님 후원 2,000원 감사합니다.
민심. 오케이. 인정.
나머지 귀걸이 8개
야.
아니 근데 시청자님들이 50 주라고 해도 형 100 주라고
면 50 주고 7개 면 100 받자.
하게 예.
해서 사또야. 이거 재미로 한 거야 형님들.
사또를 그냥 팽식으로 혀를 먹어버리는
예스야, 그냥 주자. 사또 힘든데
아니 사또가 지금 100이
생각해.
저라데주라.
아니 진짜로 너 어떻게 생각해 그 부분?
중요하겠습니까?
아 진짜 진심입니까 님?
자기도 인생 걸고 한 겁니다 솔직히.
아 진짜 진심으로. 걔는 답이 없어 보여.
한도 200 남았는데 씨발 저기다가 다 꼬라박는 새끼 저 새끼밖에 없어요.
걔 오늘 내일 하더만. 야 그리고.
<laughs>
시청자를 위해서.
아, 형님 50만 주시죠. 형님 주신 것만으로 솔직히 감사. 형 덕분에 떠갖고 또 형 덕분에 또 컨텐츠도 나오고.
아니요 바로 계좌 찍어.
아, 형님.
일단 계좌 찍어. 그래.
아이, 고맙습니다. 역시 형, 저 불도그 길만 걷겠습니다, 형님. 앞으로 조성태 대가리 때리겠습니다, 형님.
아니 약속이니까.
예?
약속이잖아.
야, 잘 들어!
야 그럼 아무거나 질러봐.
<laughs> 야, 잘 들어! 앞으로 조성태 내가 죽인다! 알았어!
6짜리 질러서 7이 또 뜨면 30원 뜨면 50 그리고 7 두 개일 때 8 하나 뜨면 네가 불도그 여라 핫도그 형
그걸로 아직 부족해. <laughs> 근데 기스도 못 내. <laughs> 와 근데 방어가 미쳤네. 쫙쫙
아, 형님
한다.
올라가 버리네 씨발.
자세 나오잖아요, 형님.